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 시간에 이제 구분구적법에 의해서 어떻게 해서 기하학적으로 얘를 의미를 두고 정의를 내렸는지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쵸? 정적분이라는 거는 부정적분은 범위가 정해지지 않은 적분, 정적분은 범위가 정해진 적분을 얘기하죠. 그래서 정의는 닫힌 구간 A에서부터 B 사이에서 연속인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라 할 때 이렇게 정의를 내린다. 이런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거고, 이거를 정리하게 되면은 이걸 적분을 먼저 하겠죠. 그쵸? 적분을 해서 large fx로 집어넣고 대괄호 해서 a에서부터 b까지다. 그래서 b 큰 값 집어넣고 빼기 작은 값 집어넣으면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 값이 나오는 거야. 근데 좀 이상한 게 하나 있어. 분명히 적분하고 나면 적분상수를 붙여야 된다고 그랬는데 없어. 그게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large fx 플러스 적분상수로 나와서 이걸 a에서부터 b까지 해서 집어넣게 되면 large fb 플러스 적분상수 빼기, 그쵸? 그 다음에 large fa 플러스 적분상수 이렇게 해서 계산될 건데 어차피 그러면 적분상수끼리는 없어지지 않냐. 그래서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값을 구하는 공식처럼 쓴다 이 얘기입니다. 뭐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외울 필요는 없겠지. 그쵸? 이 얘기고요. 그 다음 정적분의 성질은 어떻게 되느냐. A에서부터 A까지 똑같은 값에서 똑같은 값까지 fx dx는 0이다 이거야. 무슨 얘기야? 만약에 어떤 함수가 있어. 함수가 있는데 이거를 적분해서 여기가 A야. 여기에서 구한 값에서 여기에서 구한 요 높이, 즉 거리, 이거를 빼는 거잖아. 어차피 이거를 뺄 거니까 여기에서 이거 빼봤자 0 되지 않냐 이거지. 같은 길인데. 그게 이 첫 번째 성질입니다. 같은 범위가 이렇게 있을 때는 0이 돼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큰 거에서부터 작은 것까지로 하기로 했는데 여기선 A가 더 크대. 그러면 마이너스 붙여줘서 큰 거에서 작은 걸로 우리가 위치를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게 정적분의 성질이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 실수배 있으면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거, 이거는 부정적분하고 똑같은 성질이죠. 그쵸? 그 다음 합차에 대해서 따로따로 분배 가능하다. integral 기호 따로따로 해서 따로따로 적분해서 값을 따로따로 해서 나중에 더하고 빼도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느냐? 자, A에서부터 B까지 fx dx라는 게 있는데 A에서 C까지 그리고 C에서부터 B까지 순서는 여기에다 조건 하나 더 붙여놔야 돼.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 요 순서대로 되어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얘네 둘을 이렇게 합칠 수 있다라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그래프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떤 식이냐면은 만약에 여기가 A고 여기가 C, 여기가 B야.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A에서부터 C까지 요 사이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C에서 B까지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어차피 A에서부터 B까지의 넓이로 해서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dx 이렇게 써도 되지 않냐 이 얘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요 구간하고 그래프에서 이 숫자들이 뭐를 의미하는지 어떤 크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건지 아닌지 요것만 잘 파악하셔가지고 식을 하나로 합치는 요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저번에 구분구적법 하면서 기하학적 의미, 정적분이 가지고 있는 기하학적 의미가 뭐냐. 절대값 기호가 포함된 함수의 정적분 해가지고 절대값 기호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 절대값이 씌워지면서 만약에 얘가 fx라면은 요 부분 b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부분은 그냥 원래 fx를 뜻하는 거지만 이 왼쪽은 여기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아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절대값이 씌워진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이 구간별로 해서 거리를 구할 수 있느냐. A에서부터 B까지, A에서부터 B까지가 아니라 A부터 C까지죠. 간혹 이렇게 오타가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부터 C까지 했을 때 절대값 fxdx라는 거는 A에서부터 B까지는 마이너스 fx가 쓰이는 거고, 그쵸? 그리고 B에서부터 C까지는 B에서부터 C까지는 fx dx 이게 된다 이 얘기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이 붙어 있을 때는 따로따로 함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쓰는 함수별로의 구간을 따로따로 정해가지고 정적분으로 식을 써서 풀어준다라는 거, 요거 조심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정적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계산하면서 복잡한 다항식을 심플하게 만들어줄 놈이 있어. 물론 이건 자연계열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우함수 기함수야. 자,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이거를 다 외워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야. 뭔 얘기냐? 우함수 기함수 잘 들어봐. 되게 유치한데 평생 기억하라고 선생님이 <laughs> 유치하지만 자, 우함수 우, 그죠? 기함수 기. 마술사가 있어. 마술사가 있는데 마술사가 칼을 먹었어. 응? 칼을 먹었다? 그래서 이렇게 먹었어. 먹었는데 자, 이 칼이 배 안에서 없어지면 우리가 우와 이러지. 그리고 그 칼이 배 밖으로 나와. 배 밖으로 삐져나왔어. 피 나고 난리 났어. 기가 차지. 저게 마술사인가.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백지에서 한번 해봐야 된다고. 아시겠죠? 이 상황에서 그러면 x의 마이너스면은 무슨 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죠. X에도 마이너스고 y에도 마이너스면은 원점 대칭이죠. 그냥 y축 대칭, 원점 대칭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왜 이렇게 유치하게 시작했는지 알겠어? 백지 상태에서 우함수, 기함수가 뭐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흐름이라는 걸 잘 보란 말이야. 어? 졸라 유치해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알았지? 비웃었다가 얘 후회한다. <laughs> 자, 그러면 y축 대칭인 가장 일반적인 얘가 어떤 애야? 대표적인 함수. Y축 대칭인 함수. 누구야? 2차 함수지. 그쵸? 짝수 차수들이 다 이렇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뭐 이과 학생들 코사인.
이렇게 돼서 계속 가잖아. 그죠? 원점 대칭인 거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애가 y는 x. 그치? 원점 대칭이란 말이야. 그리고 탄젠트. 탄젠트 있을 수 있고요. 또 뭐 있을 수 있어? 그렇지, 사인. 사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잖아. 다 원점 대칭이죠. 그죠? 원점 대칭. 이런 애들이 대표적인 우함수, 기함수, 함수다 이거지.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해서 활용이 될 거냐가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이야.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니까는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잘랐을 때 0이잖아. 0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a에서 0까지의 이 넓이와 0에서부터 a까지의 이 넓이가 같아. 그치? 그러면 이거를 계산해서 따로따로 넣을 바에는 0에서부터 a까지 해서 심플하게 값 집어넣어서 두 배 해버리면 되지 않냐 이거지. 이해되셨어요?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적분에서 활용이 되는 거야. 그럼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란 말이야. 넓이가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같은데 요 놈은 마이너스고, 그치? 요 놈은 플러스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둘이 더했을 때 어떻게 돼요? 넓이가 같으니까 0 돼버리겠지. 그래서 기함수다라고 하면 다 날려버리는 거야. 싹 다 없애버려 그냥. 다 날려, 식을. 이게 우함수, 기함수야. 예를 들어서 잘릴라나? 조금 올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우함수, 기함수가 우선은 우함수, 기함수가 언제 쓰이냐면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주어졌을 때야. 플러스 마이너스로 일정한 간격을 두고선 범위가 주어졌을 때 그때 이 우함수, 기함수를 활용해서 이런 성질을 활용해서 넓이를 구하고 거리를 구할 때 활용을 한다 이 얘기지. 그러면 우함수, 기함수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 한번 보고 우함수, 기함수에서 연산 어떻게 되는지 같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이야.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뭐 할까? x 5제곱 마이너스 3x 4제곱 플러스 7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뭐 10x 플러스 3 dx 이래버리면 우리가 합차에 대해서는 따로따로 분리해도 된다는 그 integral 기호에 대한 성질이 있었잖아.
그러면 우함수는 우함수끼리, 기함수는 기함수끼리 묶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서 우함수가 누구예요? 우함수는 짝수 차수들, 그치? 상수까지. 나머지는 기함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써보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x 5제곱 플러스 7x 세제곱 마이너스 10x, 아, 내가 이걸 왜 이 경계에다가 <laughs> 마이너스 3x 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dx dx 하게 되면 어차피 얘는 다 0 된다 이거야. 기함수니까. 넓이 구해봤자 0 된다 이거지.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기서 쳐. 친 상태에서 우함수만 갖다 뽑아서 바로 2배 0에서부터 1까지 마이너스 3x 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 dx 이렇게 쓴다 이거지. 그런 다음에 값을 구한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활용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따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보셔야 돼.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지. 그지? 내가 남한테 설명 못하면 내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리고 곱셈에서도 많이 활용이 돼. 자연계열이든 인문계열이든 우선은 범위가 이렇게 해서 대칭되게끔, 좌우 대칭되게끔 뿔마로 이렇게 해서 주어졌을 경우 쓰는 거니까, 만약에 안에서 곱으로 되어 있어. 곱으로 되어 있을 때, 아니면은 그냥 fx로 막연하게 그냥 함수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우리가 풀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연산까지 한번 같이 볼게요. 우함수, 기함수의 연산은 우함수 더하기 우함수는 우함수야. 그치? 어떤 차수의 변화가 없어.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고, 그치? 앞에 계수들끼리 더하고 빼기밖에 안 되잖아. 그치? 기함수 뿔마 기함수도 기함수예요. 그쵸? 그 다음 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우함수다. 생각을 해봐. 우함수라는 게 짝수 차수였어. X제곱 곱하기 x제곱 해봐. x4제곱 된단 말이야. 그치? 짝수 차수 짝수 차수는 짝수 차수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야. 아시겠죠? 그 다음 홀수 차수 곱하기 홀수 차수는 짝수 차수 되죠? X세제곱하고 x1제곱하고 곱해봐. x4제곱 되잖아. 그치? 그리고 우함수랑 기함수랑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짝수 차수 곱하기 홀수 차수야?
홀수 차수 되는 거지. X제곱하고 x세제곱하고 곱했을 때 x5제곱 되잖아. 그치? 그 다음 우함수 플러스 마이너스 기함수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함수도 기함수도 아니야. 뭐 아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우함수가 차수가 높으면 우함수지. 기함수가 차수가 높으면은 기함수가 되는 거고. 차수 높은 놈 걸 따라갈 거야. <laughs> 차수 높은 놈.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곱이나 사칙연산에 대해서도 물론 여기에서 곱셈 말고도 나눗셈으로도 알 수 있지만 그러면 너무 터무니없이 길어지니까 개념이. 여기에서도 우리가 대략적인 그 차수를 집어넣어서 예측은 하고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우함수, 기함수까지 해서 요렇게 해석해서 문제를 풀게 되면 훨씬 문제 풀 수 있는 무기들이 많아지니까 문제에 접근하면서 싸울 수 있는 준비가 훨씬 잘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백지에다가 놓고서 개념들 한번 싹 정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